부르고 싶어? 어. 괜찮아, 괜찮아. 출발! 소민이 열받았어요.
오늘은 캠크닉을 갑니다. 저희 집 근처에 구리한강시민공원이 있는데요. 텐트랑 타프를 피칭할 수 있어가지고 피크닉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. 1박은 안 된다고 합니다.
두건 다 풀러지셨네요.
아빠, 소민 아빠 여기 있어. 아빠. 성서민. 성서민.
<laughs> 발동동. <laughs> 신나서 발동동. 소민아, 여기 좀 봐봐. 여기 좀 봐봐.
우와. 재밌게 놀자 오늘 엄마 아빠랑.
심지어 미세먼지도 별로 없어.
그지? 하늘 좀 보세요. 저쪽에 보이는 저기가 주차장이랑 좀 멀어가지고 좀 한참을 걸어 들어와야 돼요.
소민이랑 오니까 확실히 가깝게 느껴지네. 여보랑 올 때는 그렇게 멀리 멀게 느껴지더니.
나도.
<laughs> 감자야, 불량 감자 같이 생겼어.
이 느티나무가 진짜 예뻐.
맞아.
서울에 이런 데 어딨어? 아, 그치.
졸려. <laughs> 좋아? 아빠 불러봐. 아빠 어딨어? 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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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뒤에 아빠 있어? 나오고 싶은데 <laughs> 못 꼈어. <laughs> 엄마 꺼내줄까? 아, 알았어.
아빠. 아빠. 아야.
<laughs> 소민아, 성소민, 안녕.
아, 귀여워.
아, 손 치우세요.
손 치워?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모여서 울어도 웃는 이 없네.
똑같이 생겼다. 소름. 성소민.
마. <laughs> 아빠가 뭐 마셔?
커피.
응. <laughs> 아빠 빨리 줘.
아빠.
엄마 이거 줄까? 나한테 말하는 거야, 나한테 말하는 거야? <laughs>
아빠랑 같이 과자 먹자. 이것도 맛있어?
아, 진짜. 어.
아, 가짜 먹었지?
오잉? 또 안 먹어?
소민아 잘 자고 일어나요.
아, 여기 메롱한다. <laughs> 모기장에 낼름했어. 잘 잤다? 아, 잘 잤다.
우리 공주 정신이 안 차려져요.
아빠 어딨어? 소민아.
아, 소민아 아빠도.
아빠? <laughs> 웃겨? 달래. <laughs> 아빠는 저렇게 하나하나 다 닦으신다.
LNT, LNT. LNT. 가자. 소민아, 첫 캠프닉 어땠어? 좋았어요?
아빠 온다. 아빠! 아빠! <laughs>
아빠.
오늘은 캠핑을 갑니다. 몇 년 몇 개월 만이지? 오늘은 소민이와 같이 가는 첫 번째 캠핑인데요. 강원도 영월에 위치한 뜨란솔 캠핑장으로 갑니다. 우리 맘마 먹으러 왔지, 휴게소에.
아, 저쪽도 의자가 있구나, 이거.
근데 저기는 기저귀 가리대만 있는 거 아니겠지? 다시 캠핑장으로 출발.
뭐 먼저 칠 거야?
타프.
타프?
근데 <laughs> 그냥 그늘이야.
타프 안 쳐도 되겠다.
나 이번에 새로 산 게 많아요.
아, 진짜?
오. 자, 일단 남들은 다 있지만 저는 없던 요걸 샀습니다. 이거 다 남들 다 있는 거야.
아, 그럼 아이 여기 안에.
이거 어디 거는 거야 근데?
아, 네.
여기 안에. 하연이 있을 거면 나무가 그렇지.
2부.
밑에 받침대 해야지.
해야지. 이게
아, 쟤 뭐.
이거 아닌데? 이렇게인가?
그렇지.
사기만 했어.
네.
반찬 안에. 예.
아.
야, 그 정도면 그냥 IGT 테이블을 사는 게 낫지 않니?
아니, 처음에는 야, 근데 이거 미니멀웍스에서
네, 이거 갈아야 돼. 비행기 다 쳤네.
너 여기 코트 체크라
제이크라 어디 있어?
아, 근데 저거 작년 5월에 1년 전에 했다 꽃가루 그거 송진가루 싹 맞고 처음 들어가 이제.
어. 송진가루. 어. 그래.
여기서 또 싹 맞을 거야. 계속 날리고.
어.
그리고 점심을 뿌리자.
같이 움직이자.
또 같이 움직여.
맞아.
이쪽 가서 먹을 때 이렇게.
너 꽉 감아야 됩니다. 더 꽉 감아요. 자, 선물을 드리세요.
네, 선물입니다. 눈 뜨세요. 와.
와.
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
진짜 좋아요.
진짜 좋아?
이거 이건 다람인데 좀 색깔이 다르지 않아?
다른 다람인가 봐.
다람다람다람이랑.
자기야 그거 해주고 얼른 와.
우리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?
내일 무슨 날인데요?
아, 금요일. 아, 정말.
아빠! 왜 안 떨어지는 거야?
원욱이 형 생일 축하하고.
아, 오빠 잠깐 앉아있어.
나도 갈래!
아니 근데 형 입고 생일자가 왔다.
저거 뭐야?
또 어떻게 또 남편만 입어요?
아니 나는 왜
위에다 입으셔도 돼요.
부부는 하나잖아. 일심동체잖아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뭐하러 샀어? 혹시 신경 쓸까봐 그 전에 막 만나려고 했었거든. 아, 이거 또 뭐야, 이거.
유치원은 이게 다 풀어줘도 안 해.
아,
유치원은 교육이
소민아.
돌멩이가 안 좋아. 이거 떨어졌어. 이거 티슈 아까 나 닦은 거 있었는데.
때리면 끝이지. 안 살지. 끝이지.
근데 여기 내려가면 안 되겠다. 아빠?
그래갖고 아, 저는 이제 수지가 바지를
아빠 무슨 웃었지?
또 이럴 때 쉬어야지. 호환되는 그
애들이 생출이야.
불 위험해. 아뜨해. 이거 만지면 아뜨해 소리야.
맞아. 아기는 조심해.
불 꺼줘야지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평에 사랑하는 원욱이 삼촌의
잘했어.
소원 안 빌어.
소원 빌어야지. 지금 빌어. 빨리 빌어.
빨리 빌어야지.
소원 빌어.
만약에 삼촌 건강하게.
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먹자. 또 설거지 해야 되니까.
이거 다 열탕해야 되지.
물통 주세요. 아까
그거 같은데?
아니야.
아니야.
알아줘.
원래
이물 나중에.
거기선 정가가 비싸서 못 삽니다. 할인하더라고요.
이런 비즈니스 진짜 오랜만에.
맞지? 다들 안 돌고 그 자리에서 먹나?
그건 맞아요.
좋아해 하니? 부서부서가 이렇게 미니가 있다.
이 김치가 집집마다 특성이 있으니까 입에 안 맞으면 안 먹어도 돼.
네. 아유. 아유.
아, 또
맛있어.
아니.
소심현미 나왔다, 소심현미.
아니, 바꾸자.
Whenever you're down, out in the cold, faceless and dark, your story
가을엔 좋을 것 같아.
Come take my hand and walk there with me. I know a place where we can be free. There is a light shining for you, guiding your way.
관련이 없다.
Shadows and gloom are all that you see. We'll find a place where we can be free.
깨고 있지. 아빠라고? 아빠 지금 없는데? 잠 다 깼어 이제? 잘 잤어? 잘 잤냐고?